진짜 피부에 자극이 안 가고 있구나. 피부 타입에 따라 다르게 써주면 너무 좋다는 거를 피부 장벽이라고 해야 되나? 완전히 무너져가지고 작은 마찰에도 쉽게 붉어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크림 바르듯이 당기는 느낌 전혀 없이. 하나 둘! 안녕 여러분. 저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외출했다가 들어왔는데 오늘 오랜만에 스킨케어 루틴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요. 제가 스킨케어 영상 올린 게 벌써 일월 달인데 지금은 이제 계절도 변하고 특히나 올해는 갑자기 날씨가 확 따뜻해지면서 피부가 완전 그 적응을 아예 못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피부 장벽이라고 해야 되나? 완전히 무너져가지고 진짜 예민해져서 붉은기도 엄청 잘 올라오고 되게 피부 결이 전체적으로 좀 거칠어졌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영상도 좀 뜸했던 이유가 화장을 아예 못하는 그런 피부결이었었거든요. 지금은 다행히 막 스킨케어도 바꾸고 좀 많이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줘가지고 많이 좋아졌는데요. 그래서 오늘 좀 이런 트러블을 좀 잠재우는 저만의 꿀팁을 담아서 클렌징부터 스킨케어까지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클렌징부터 해볼게요. 이렇게 해주고 요즘 쓰는 거는 바닐라코 클리닛 제로 카밍 클렌징 밤. 이미 너무 유명한 바닐라코의 클렌징 밤이 더욱 강력해진 세정력과 진짜 순한 저자극 비건 제품으로 리뉴얼이 됐거든요. 이렇게 사종으로 리뉴얼이 됐는데 아무래도 저는 요즘 진정이 꼭 필요한 시기이다 보니까 이 calming 제품을 중점으로 써주고 있어요. 제가 이 클렌징 제품도 스킨케어처럼 진짜 피부 타입에 따라 다르게 써주면 너무 좋다는 거를 이 제품을 쓰면서 느끼고 있는데 이게 수분도 지켜주면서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시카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가지고 좀 세안하는 동안 확실히 피부 관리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샤베트 같은 제형이거든요. 체온에 사르르 녹으면서 진짜 부드럽고 마찰감 없이 지울 수 있어가지고 확실히 자극이 덜하더라고요. 진짜 엄청 부드러워요. 좀 작은 마찰에도 쉽게 붉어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는 또 피부가 엄청 얇아가지고 이 잔주름이 특히나 고민인데 클렌징할 때 막 뻑뻑해가지고 막 문지르면은 자극도 진짜 많이 가고 이 주름 탄력에 진짜 안 좋거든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살살 문질러주면은 점점 액상화되면서 부드럽게 롤링이 되니까 겉은 진짜 부드럽고 속은 촉촉한 수분크림 같은 느낌. 보통 이렇게 순한 제품들에서 세정력까지 기대하진 않았었는데 이 제품은 세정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살살 녹이면서 롤링을 해주면 모공 사이사이 노폐물까지 싹 빠지고요. 마스카라 같은 아이 메이크업까지 한 번에 지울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리무버 같은 거 단계 필요 없고 그냥 한 번에 지울 수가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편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양을 좀 듬뿍 떠줄게요. 지금 풀매한 상태여가지고 이렇게 그냥 크림 바르듯이 이렇게 문질러주면 체온에 녹으면서 진짜 엄청 쉽게 클렌징이 되거든요. 이렇게 촉촉하고 엄청 순해가지고 이렇게 문지르는 동안 아, 진짜 피부에 자극이 안 가고 있구나, 이런 게 비건이지, 이런 생각이 절로 드는 그런 사용감. 제가 여러분 예전에 오일 타입을 쓸 때는 이게 막 흐르니까 세안을 따로 못했어요. 그래서 샤워랑 세안을 항상 같이 해줬는데 제가 습관이 샤워는 꼭 자기 직전에 하다 보니까 세안까지 막 늦어졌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화장대든 세면대든 그냥 이렇게 흐르지 않고 너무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집에 오자마자 세안을 해주는 좋은 습관이 생겼어요. 이게 진짜 사소한 차이긴 한데 오일만 계속 쓰셨던 분들은 공감이 잘 안 가실 수도 있거든요. 꼭 밤 타입을 써보세요. 진짜 너무 편해요. 이게 눈도 전혀 안 따갑고 막 앞이 흐려지는 그런 느낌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느긋하게 앉아서 천천히 지우게 되니까 막 급하게 할 때보다 클렌징의 질이 진짜 확실히 올라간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다 녹았는데도 흘러내리지 않고 완전 촉촉해요. 마스카라는 살짝 녹게끔 이렇게 해주면 더 자극 없이 지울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선크림만 바른 날에는 이 밤으로 지우고 나서 클렌징 폼 따로 안 쓰고요. 그냥 이렇게 물세안만 해주면 이게 유화가 되면서 엄청 말끔하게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물세안만 해도 뭐 기름지다거나 남는 느낌 전혀 없이 너무 산뜻하고요. 그러면서 건조하다거나 당기는 느낌 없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확실히 자극받은 피부 진정이 되는 느낌이고 진짜 써보면 아실 텐데 세안하면서 피부 관리하는 느낌. 이렇게 다 지우고 바로 막 물로 헹구지 말고요. 미지근한 물로 한 삼십 초 정도 유화해주는 거 진짜 중요해요. 그렇게 하면은 남아있는 노폐물이 싹 지워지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당기는 느낌 전혀 없이 완전 매끈 뽀득해졌죠. 열심히 스킨케어 해주는데 피부 트러블 잘 안 없어지고 자극 때문에 화끈거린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세안 과정이 문제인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분명히 그 전에는 괜찮았는데 세안하고 나오니까 피부가 막 붉어져 있고 모기 물린 것처럼 불어나 있고 이래가지고 요즘에 진짜 클렌징 과정의 중요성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대부분 세정력이 굉장히 좋으면 쉽게 건조해지거나 자극받아서 붉어지고 또 건조하지 않은 경우라면 세정력이 좀 아쉬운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 제품은 그런 고민을 한 번에 날려준 제품이어가지고 저와 비슷한 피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쓰시면 너무너무 만족하실 것 같고요. 리뉴얼 기념으로 사월 한 달 동안 올리브영에서 프로모션 진행 중이니까 이번 기회에 만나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스킨케어를 어떻게 하냐면 맨 처음에 나오자마자 요 미스트를 뿌려줍니다. 이거 달바 인텐시브 보르피린 스프레이 앰플인데요. 진짜 부드럽더라고요. 분사력도 진짜 좋고 완전 안개 분사. 이렇게 뿌려놓으면 토너 패드 쓸 때도 좀 자극을 줄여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요 클렌징 워터로 남아있는 그 메이크업 잔여물, 저는 여기 안쪽에 좀 실처럼 잘 껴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 보이시죠? 그 다음 토너 패드. 요즘에는 무조건 자극 없는 제품을 쓰자는 주의여가지고 이거 순면 패드거든요? 이렇게 자극 없이 남아있는 잔여물을, 근데 하나도 안 나와요. <laughs> 클렌징이 너무 잘 돼가지고 눈가에 진짜 살살. 그 다음으로 요 시카 성분의 토너를 뿌려줍니다. 요거 르누베르 에센셜 아줄렌 시카 스킨 토너. 이거 두 통째예요. 제가 옛날에 이십, 이십일 년도인가? 그때 처음 써보기 시작했는데 좀 멀리서 뿌려줘야 돼요. 확실히 이런 진정 토너들은 좀 스프레이 타입으로 쓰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좀 골고루 분사도 되면서. 그리고 저 요즘에 김정문 알로에 요거 soothing 젤 진짜 잘 쓰거든요. 요즘에 요거를 팩처럼 좀 도톰하게 발라주는데요. 좀 진정 효과에 진짜 좋고 다른 알로에 겔들은 약간 끈적임이 남기도 하고 좀 많이 바르면 흡수가 안 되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렇지 않고 되게 산뜻하게 마무리감이 좋아가지고 그 다음에 다른 토너나 에센스 바를 때 전혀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 흡수도 진짜 빠르고 제가 여름만 되면은 이런 알로에 겔을 쓰긴 썼는데 그 김정문 알로에 이거는 처음 써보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좀 보습 효과도 있어요. 무엇보다 또 알코올 성분이 없기 때문에 좀 알로에 겔 같은 거 쓰실 때 알코올 성분 때문에 좀 불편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주고요. 이렇게 코 주변 요런데 좀 붉어지는 것 같다 하는 부위에 좀 도톰하게. 저 여기 완전 붉어져가지고 제가 원래 여러분 요거 있잖아요. 다이소에서 파는 마 기름종이. 크림 바르고 요거 얹어놓으면 수분 지켜주면서 되게 피부가 좋아진다는 얘기를 듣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알로에 젤이 흡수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러고 오 분만 있어도 완전 이게 겔을 머금어가지고 뗄 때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지금은 좀 괜찮은데 그래가지고 굳이 뭐 이런 거 안 붙이고 그냥 알로에 겔 자체로 뭐 크림처럼 이렇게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줘도 굉장히 좋습니다. 확실히 뭐 열감도 내려가고 엄청 뽀독뽀독해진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흡수를 다 시켜준 다음에 요거 아비브 어성초 토너, 진정에 좋은 요 어성초 토너를 발라줍니다. 제가 시카 성분만 주로 썼었는데 한 가지 성분만 계속 쓰니까 약간 내성 같은 게 생겨가지고 좀 효과가 미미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어성초도 같이 써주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피부가 진짜 뽀독뽀독하게 밀도가 올라간 느낌? 이제 이 상태에서 수분을 채워주는데요. 요 웰라주 히알루로닉 토너.
요즘엔 겨울처럼 그렇게 막 많이 쌓아 바르진 않지만 그래도 수분 채우는 건 중요하니까 이 토너를 진짜 다양하게 여러 가지 쓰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에센스를 써주는데 피부가 막 심하진 않고 무난하다 할 때는 이 웰라주 시카 앰플을 써주고, 오늘 피부 뒤집어져서 진짜 심하다 할 때는 이 헤이네이처 어성초 앰플 요거 써주고요. 그리고 요거 레티놀 앰플, 이거는 모공이랑 좀 좁쌀 쪽에 좋다고 해가지고 같이 써주고 있는데 요즘에 좀 피부가 많이 안 좋아서 오늘은 이거 거의 다 써가지고 아껴 쓰고 있거든요. 요 어성초 앰플 써줄게요. 이거 진짜 되게 시원해요. 냄새도 약간 박하 향이 나가지고 엄청 시원하고 좀 아까워서 이런데 부분적으로 써주고 있어요. 좀 많이 붉어지고 심한 부위 위주로, 그리고 여기 눈썹 위쪽에 붉은기가 계속 안 없어져가지고 이제 에센스는 끝이고요. 바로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주는데 피지오겔 레드 수딩 에이아이 리페어 크림, 이거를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이렇게 뽀득뽀득한 사용감이에요. 막 부드럽진 않고 진짜 보습감이 되게 많아진 그런 약간 마찰력이 생기는 그런 사용감인데, 피지오겔 크림은 워낙에 그 제품력에 대한 기대감이 항상 있었는데 이걸 쓰고 나서 뭔가 안 좋았던 게 좋아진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자극받아 있는 상태에서 더 이상의 추가 자극을 주지 않는 그런 무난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피부 뒤집어졌을 때 함부로 쓰기 좀 무섭잖아요. 더 안 좋은 자극을 줄 것 같고 그럴 때 꼭 피지오겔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주고요. 여기에서 진짜 피부 상태가 최악이다, 재생이 진짜 시급하다 할 때 디판테놀 연고거든요. 이렇게 하나 더 쟁여놨어요. 저한테 거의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제품인데요. 이거를 피부가 거칠어진 데 있잖아요. 진짜 얇게 발라요. 이런데 이런 이마. 제가 원래 비판텐 연고를 썼었거든요. 한 두 통인가 세 통인가를 썼는데 그게 좀 가격이 비싸가지고 약국에서 좀 저렴한 거 없냐고 물어봤더니 이 동아제약의 디판테놀 연고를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것도 벌써 세 통째, 네 통인가? 아무튼 되게 끊김없이 써주고 있는데 이게 훨씬 좋아요. 가격도 그거보다 저렴하면서 질감도 비판텐 연고는 되게 끈적임이 심해가지고 항상 쓸 때마다 흡수도 더디고 이래가지고 되게 불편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로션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좀 이렇게 로션 같다 보니까 안 좋은 게 되게 헤프게 막 쓰게 되더라고요. 스테로이드도 없고 뭐 보존제, 향료, 항생제 이런 게 없는 좀 안전한 제품이다 보니까 저는 그냥 좀 헤프게 쓰게 되더라도 피부 재생이 좀 필요하다 그런 부위에 써주기 너무 좋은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마무리로 요거 아벤느 시칼파트 플러스 에스오에스 크림. 요 크림을 자기 전에 무조건 바르고 자거든요. 완전 듬뿍 발라요. 좀 얹어놓듯이. 그냥 요 정도로. 다음날 일어나면은 피부가 진짜 확실히 되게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이렇게 반 정도 흡수시킨 그 상태로 잡니다. 이게 보습감이 진짜 오래 가가지고 다음날 만약에 폼 클렌징 안 쓰고 그냥 물세안만 하잖아요? 그 잔여감이 되게 느껴져가지고 피부가 건강하게 지켜지고 있구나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오늘 이렇게 피부 장벽 무너지신 분들을 위한 저만의 루틴을 한번 공유해봤는데요. 클렌징부터 피부 진정, 보습, 뭐 재생까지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단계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진짜 피부 뒤집어졌을 때 어떤 걸 써도 막 안 먹어가지고 이 단계대로 한 일주일 정도 해줬더니 피부가 진짜 많이 좋아졌거든요. 저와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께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